나라고 예외가 될 수는 없다. 누구에게나 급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당뇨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의 주인공 김태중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. 올해 72세 김태중 씨에게 당뇨가 찾아온 것은 지금으로부터 무려 30여 년 전.
88년경. 옆 친구가 당뇨가 있었던 모양이에요. 나이가 저보다 한 3살 더 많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자꾸 해보라고. 그때 좀 제가 많이 먹고 좀 몸이 비대했어요. 그때 104kg 나갔으니까. 약국에서 그 스틱으로 소변 검사를 했어요. 스틱을 한번 사다가 해보라고 해서 해봤더니 그때 좀 넓더라고요. 빨간 게 나와가지고.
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당뇨 판정은 김태중 씨에게 전혀 생각지도 못한 충격이었다는데요.
소변을 누면 거품이 많이 나가지고 그때부터 막 좀 이상하니 좀 오더라고요. 마음적으로. 나름대로는 해석은 내가 많이 먹어놔서 뭐 하루에도 커피 거의 한 20잔 이상 먹었고 저녁에는 보통 한 2, 3차 술 먹고 그래놔서.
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 가져온 당뇨. 하지만 처음엔 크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답니다.
5알 정도 먹는 약, 복용약.
얼마나 드셨어요?
그걸 한 10여 년 먹었죠. 그때는 많이 그 사회활동을 할 때라 뭐 술도 많이 먹고 커피도 많이 먹고.
그러다 보니 혈당은 좀처럼 잡히질 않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당시 큰 스트레스까지 받았다는데요.
많이 받죠, 스트레스는. 좀 사업이 실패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때 한 2년 동안 좀 고심을 하고 했더니 그때 체중이 빠지더라고요.
당뇨 합병증에 대한 공포에 새로운 치료법을 택한 김태중 씨.
췌장기를 찬 뒤로는 조금 그의 그 의사 선생님이 지시한 대로 뭐 많이 개선을 시키니까 그런 대로 나름대로 요즘에 와서 다른 당뇨 환자를 많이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보다는 좀 더 건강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있다든가 하면은 옛날같이 못 마셔도 소주는 좀 같이 술은 좀 먹어주고, 가서 이제 먹고 나서 집에 오면 바로 인슐린을 좀 더 주입해주고.
무엇보다 혈당에 대한 부담이 줄고 안정된 혈당 조절에 일상생활까지 편해졌답니다.
일단 혈당이 잡히니까 마음이 편하고 이것을 내 몸같이 생각하니까 그리고 뭐 그런 나름대로 역으로 좋아진 마음이 좋아졌고, 그러다 보니까 뭐 혈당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것을 모르니까 우선 좋았죠.
점점 안 좋아지던 건강에 합병증 공포까지 더해졌던 지난날은 잊고 하루하루가 희망적이라는 김태중 씨. 건강을 위해서 산 옆으로 이사까지 왔을 정도로 의지도 만점입니다.
건강검진 받은 마음 이상이 없다고 당뇨만 있다고 나왔는데 조금 이 상태로만 잘 유지되고 한다면은 췌장계는 좀 차면서 계속 좀 잘 조정해서 운동하겠습니다.
100세 시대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위한 그의 열정적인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.